뭐 협박은 경우에 따라 될 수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요? 그 정도예요?
네, 뭐 그 내용들이 뭐 그러니까 해악의 고지라는 게 결국은 너가 이렇게 잘 일을 못하면은 너는 부당하게도 해고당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의 얘기도 만약에 있고 그랬다면은 그런 거는 별도의 협박을 구성할 수는 있죠, 충분히.
예, 예.
네.
아, 그래요?
그냥 이름만 들어간 거는.
야! 야! 내가 정말 널 죽였으면 좋겠다. 입이라고 그게 터졌다고 그냥 막 네 맘대로 그러고 떠들어? 아, 나 기가 막혀서. 핸드폰으로는 검색이 안 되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것도 몰랐단 말이야? 너 언론 담당하는 애 맞니? 아니, 그걸 지금까지 몰랐단 말이야? 너 모바일 버전이라는 거는 요약본, 축약본이야. 피씨 버전에. 몰라 그걸? 너 그렇게 똥오줌을 못 가려? 보면 모르겠어? 아, 말 좀 해라!
이거 이 <laughs> 법상으로는 지금 옛날 일이라서 문제는 안 되죠, 이거.
아, 뭐 제가 그, 그 기한을 제가 찾진 않았는데, 네네.
예.
그 사실 수, 형벌 불소급이니까 그 입법 전의 일이면은 사실 문제되진 않을 겁니다. 근데 네네, 이게 예.
아, 입법 전의 일이면, 아, 그러면은 뭐 이게 그건 안 되지만 만약에 현재 있는 일이었으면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었겠어요.
네. 그리고 뭐 제가 전체 내용을 듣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뭐 모욕이야 공연성이 없으니까 안 되지만은 뭐 협박은 경우에 따라 될 수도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래요? 그 정도예요?
네, 뭐 그 내용들이 뭐 그러니까 해악의 고지라는 게 결국은 너가 이렇게 말을 잘, 저, 잘 일을 못하면은 너는 부당하게도 해고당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의 얘기도 만약에 있고 그랬다면은 그런 거는 별도의 협박을 구성할 수는 있죠, 충분히.
예, 예.
네, 네.
아, 그래요? 아, 이거 진짜 법적인 상황들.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는 뭐 수사받아야 될 사람이다라는 뭐 얘기들 하고 있어요. 실제로 고발도 많이 됐고. 그런데 이 갑질 의혹보다 더 어, 많은 분들이 분노하는 것들이 또 있어요. 어, 반포에 이분이 로또 청약이 됐었거든요. 이거 어마어마했어요. 경쟁률이 팔십일 대 일. 반포에 있는 아파트를 분양받았는데 래미안 원 펜타스 오십사 평짜리. 이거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나, 장남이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혼인신고 미루고 있다가 동일 세대로 묶어가지고 청약 점수를 뻥튀기 했다. 그래서 이거 위장 미혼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고 있어요. 김 보좌관님. 이거, 이거는 아, 국민 정서에 굉장히 반하고 있고 지금 아파트값이 서울 아파트값이 천정부지의 상황에서 굉장히 이게 불편한 뉴스예요.
그렇죠. 이게 천하람 의원실에서 지금 부동산원으로부터 자료를 받아가지고 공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올림픽대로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시면 이 반포 래미안 아파트 보입니다.
아, 그래요?
네, 겉으로만 봐도 굉장히 어, 럭셔리한 아파트고 지금 시가가 지금 이혜훈 후보자가 당첨받은 이 주택 가격이 지금 한 칠십사억 뭐 칠십육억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요.
화려하고, 예. 예.
어, 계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청약이 당첨되면 계약금을 내지 않습니까?
예.
계약금이 한 삼십사억 정도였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삼십억 초반.
어, 청약 당첨금이 삼십육억 칠천팔백사십만 원.
네. 아, 네.
그 정도인데 지금 보면 칠십억까지 올라갔으니까 지금 거의 뭐 어림잡아도 사십억 정도는 시세 차익을 거둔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예, 예.
근데 이 청약을 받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건데, 이 이혜훈 후보자의 남편, 즉 연세대 경제학과 교수인 남편이 이걸 신청을 했는데 커트라인 점수가 칠십사 점이었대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이 칠십사 점에 간당간당하게 맞췄는데 어떻게 맞췄는지 보니까 이미 결혼을 했고 결혼식도 올렸고 이미 전셋집도 가지고 있는 장남을 여기에 그 자녀로 등록시켜가지고 그 가-, 가족 구성원을 늘리는 방식으로 가점을 받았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칠십사 점을 채웠다라는 거 아닙니까?
허허.
근데 지금 자녀를 알아보니까 이 청약에 당첨되기 일 년 전에, 그러니까 신청하기 일 년 전에 벌써 결혼식을 올렸고 실제, 어, 사실혼 관계였고, 근데 지금 이게 혼인신고를 안 했, 안 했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전셋집을 얻어서 따로 살고 있지만 거주지 등록을 이 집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 그게 지금 가능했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아, 이게 최민희 의원 결혼식 할 때, 딸 결혼식 할 때 보면은, 어, 미리 결혼을 했던 거 아니야? 뭐 사진 찍었던 거 아니야? 그런 게 떠오르네요. 사실 뭐 그거랑은 별개 문제지만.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있는 사람들이 참 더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그러니까 이 반포 청약에 대한 정보는, 어, 청약을 개시하기 한 일 년, 이 년 전부터 이미 쫙 퍼져 있거든요.
아, 있는 사람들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청약 관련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가산점을 받아가지고 청약을 받을 수 있는지는 좀 계획을 세웁니다. 보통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혜훈 의원은 서초에서 또 뭐 자기가 서초 사랑한다고 뭐 최승 그랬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한 것을 이미 다 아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일 년 뒤에 있을 이 청약 때문에 결국은 이 부부 전체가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묵인하고, 어, 동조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런 반포에 있는 아파트, 래미안 아파트, 이 시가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 아파트, 일반 서민들 봤을 때는 사실 근접조차 할 수 없는 아파트인데 그런 정보도 그렇죠.
야. 아니 무슨 삼십억 이런 걸 생각도 못하죠.
얻을 수도 없을 뿐더러.
예.
근데 정말 딱 이런 말이죠. 참 있는 놈들이 더한다.
하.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느냐.
<laughs>
국회의원까지 하고 삼선까지 하고 뭐 연세대 교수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최상위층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거기서 더 누리려고 이렇게 편법까지 동원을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예. 그럼요. 최상위층이죠. 예.
근데 이런 편법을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라의 재정, 나라의 곳간을 틀어주겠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아.
이 부분이 지금 문제거든요, 사실은.